안녕하세요. 알레오TV입니다. 오늘은 알레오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왔고요. 이번에 저희가 알레오 채굴을 준비를 하면서 이제 파일코인으로 따지면은 이제 필폭스 사이트 같은 이 알레오 트랙이라고 하는 이 사이트를 저희 회사에서 큰 돈을 주고 개발을 완료를 하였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앞으로 한국에서는 알레오 익스플로러보다 훨씬 더 시인성이 좋고요. 그리고 훨씬 더 간편한 사이트를 만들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알레오가 채굴이 되고 블록이 실시간으로 확인이 되고 채굴이 얼마나 됐는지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고 내 지갑에 알레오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할 수 있는 그 사이트를 저희 회사에서, 저희 알레오웍스 회사에서 개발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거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앞으로 여기서 많이 활용을 하시고요. 검색도 많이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블록 높이, 그 다음에 현재 노드, 증명, 코인베이스 이렇게 다 나와 있고, 노드를 검색을 하게 되면은 실시간으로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블록을 눌러보게 되면 이렇게 블록이 이렇게 나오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현재 블록 높이는 46만 5천. 이건 이제 테스트 블록이기 때문에 지금은 큰 의미가 없고요. mainnet이 상장이 되면은 genesis block이라고 해가지고 1 이렇게 딱 뜹니다. 1, 그래서 2, 3 이렇게 시작이 되겠죠. 그때부터는 이제 진짜 메인 알레오가 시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eaderboard도 쉽게 확인을 할 수 있게끔 1등부터 2000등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지금 현재 이 알레오 트랙을 개발하는데도 저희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금액을 투자를 했다. 이걸 만든 이유는 뭐냐면 알레오를 국내에서 저희가 선점을 하고 굉장히 크게 활성화를 시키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알레오를 준비하는 데 있어 가지고 이런 부분들까지 완벽하게 저희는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알레오 공식 홈페이지에 나왔는데 지금 알레오 공식 홈페이지 및 디자인 리뉴얼이 이루어졌어요. 지금 알레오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게 되면 조금 많이 바뀌었어요. 여기 보시면 그 전에 알레오 홈페이지랑 조금 다르죠. 그래서 지금 알레오가 많은 것들을 준비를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링크를 남겨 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막 이제 블라 블라의 전체 막 설명이고, 지금 이제 중요한 거는 이렇게 해서 뭐 글꼴을 소개하고 알레오 홈페이지가 어떻게 리뉴얼 되었는지 딱 여기까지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읽어보시면 알 것 같고요. 이제부터 중요한 게 있죠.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럼 그 다음은 무엇입니까? 이제부터 중요한 겁니다. 이제 홈페이지 리뉴얼을 하고, 그 다음에 좀 이따가 이제 설명할 어플리케이션 개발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를 할 거고, 여기 보시면 오늘부터 진정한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 인터넷을 구축하려는 우리의 사명을 반영하는 새롭게 개선된 알레오의 시각적 아이덴티티와 목소리 톤을 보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빌더, 뭐 파트너 및 커뮤니티를 위한 새로운 resource, social 컨텐츠, IRL 이벤트, 제품 인터페이스 및 Build with 알레오 파트너 태그를 제공하는 개편된 웹사이트에서 시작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Mainnet이 이제 mainnet에 대한 얘기가 나왔죠. Mainnet이 빠르게 다가옴으로써 우리는 꿈을 꾸고 창조하고 구축할 수 있는 더 많은 리소스를 통해 커뮤니티 파트너 및 개발자에게 어떻게 나타나는지 지속적으로 확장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없었다면 우리는 지난 3년 동안 이뤄낸 성과를 이룰 수 없을 것입니다. 이제 함께 다음 단계를 밟아 나갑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뭘까요? 빠르게 mainnet이 다가오고 있다. 이게 지금 포인트입니다. 아마 제가 생각하기로는 정말 빠르면 11월에 mainnet이 상장이 될 것 같고요. 조금 늦는다 그러면 12월 안에는 반드시 mainnet이 상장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기 알레오에 투자된 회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삼성도 있고 뭐 소프트뱅크도 있고 파일코인 재단도 있고 굉장히 많이 투자를 했잖아요. 그리고 지금 2019년에 나와서 지금 2023년이에요. 거의 지금 3년이 넘게끔 개발을 하고 있고 이제 거의 막바지에 들어와 있다. 그래서 지금 현재 test block phase 3에서 현재 여러 가지 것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게 완벽하게 진행이 되면 mainnet이 상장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뉴스가 있어요. 알레오 JK 하우스 한국 블록체인 위크 서울이라고 해서 9월 7일 목요일부터 9월 8일까지 서울 강남에서 알레오 재단에서 와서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물론 여기 한국 블록체인 위크에서 진행을 하는데 여기에 알레오가 참여를 해서 진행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알레오 홈페이지가 바뀌었고 디스코드에서도 굉장히 이런 내용들에 대한 홍보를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며칠 전에 말씀드린 건데 지금 알레오 인센티브 출시, 지금 인센티브 500만 개, 500만 개 알레오 코인이 현재 인센티브로 지급된 게 8월 21일 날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500만 알레오 크레딧을 이제 심사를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중에 1등 200만 개, 2등 100만 개, 75만 개, 45만 개, 25만 개, 20만 개, 15만 개, 10만 개, 60만 개, 4만 개, 10등까지 딱 해서 정확하게 500만 알레오 크레딧이 배포가 됩니다. 과연 여기에서 어떠한 것들이 나올까 굉장히 기대가 되고, 약간 방금 이제 여기 보면 저희가 개발한 이런 것들도 나오겠죠. 알레오트랙 이런 것도 이제 나올 건데, 저희는 이거를 이제 개발을 제가 따로 한 거라서 여기 신청을 하진 않았어요. 저희가 이건 굉장히 한 2달 정도 저희가 공들여 가지고 개발을 한 사이트이기 때문에요. 요거랑 이제 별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왜 이렇게 알레오에 진심이냐? 알레오로 승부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1년 안에 충분히 알레오로 승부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런 사이트까지 이렇게 저희 알레오웍스에서 만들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중요한 게 언제 결과가 나오냐. 신청서 심사는 8월 22일부터 지금 이미 되고 있겠죠. 9월 5일 사이에 이루어진다. 예. 그리고 9월 5일 이후에는 우승자를 통보하고 공개 leaderboard에 추가를 할 것이다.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어떤 프로그램이 나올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9월 5일 날 과연 누가 1등을 했고 누가 10등을 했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정보가 나오는 대로 어떤 회사가 저렇게 잘했길래 200만, 100만, 그리고 적게는 10만, 만 이렇게 알레오 코인을 가져가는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앞으로 나오는 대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알레오가 굉장히 빠르게 뭔가 이제 준비가 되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구도가 하나하나 맞춰지고 퍼즐이 하나하나 맞춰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기대가 되고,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정말 많은 연락을 받는 것 중에 이 하나가 이 CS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정말 많은 질문을 받고 있어요. 이 CS에 대해서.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 자, 1000CS, 뭐 3000CS, 10,000CS, 30,000CS, 100,000CS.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판매를 해요. 저희는 이게 지금 현재 1CS 기준으로 원가가 700원에서 800원 정도 한단 말이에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거보다 그냥 조금 더 비싸게 팔아요. 이 원가보다는 조금 당연히 비싸죠. 회사도 수익이 남아야 되니까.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 알레오 마이닝을 할 때, 이 알레오 채굴을 할 때요, 내가 얼마를 투자했는지는 하나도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얼마를 투자해서 그 채굴기에서 몇 개의 알레오가 나온다, 이런 건 아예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럼 뭐가 중요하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CS가 몇 개가 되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몇 개가 되느냐. 1000CS, 내가 1000CS를 가지고 있으면 몇 개가 채굴 될까요? 해봤자 한 달에 10개에서 많아봤자 20개예요. 이게 기준입니다. 무조건 이 CS가 기준이다. 내가 투자한 돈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투자한 이 돈으로 내가 110CS를 샀던, 70CS를 샀던, 200CS를 샀던, 500CS를 샀던, 1000CS를 샀던, 이게 뭐 1000만원이 됐던, 2000만원이 됐던, 혹은 100만원이 됐던, 결론은 이걸로 다 승부가 됩니다. 이 CS, 내가 몇 CS를 가지고 있냐. 그래서 지금 이 알레오 채굴기를 판매하는 회사 중에 너무 폭리를 취하고 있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말도 안 되게 막 1CS의 원가가 해봤자 꼴랑 700원에서 800원인데 만원 1CS당 뭐 2만원, 심지어 7만원, 8만원, 10만원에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 무조건 기준은 이 CS로 채굴이 전 세계가 똑같이 되고 있는데, 어디는 뭐 100만원을 투자해서 1000CS를 샀는데 어디는 1000만원을 투자해도 1000CS를 못 사는 회사들도 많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채굴을 알아볼 때는 반드시 이 CS가 몇 개 있는 건가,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이걸 모르고 그냥 알레오에 대해서 잘 모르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도 이런 질문, 저렇게 해서 구매를 하신 분들이 계신다고? 라고 생각할 정도로 정말 말도 안 되게끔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자, 이거는 이제 파일코인인데요. 자, 여러분들이 제일 처음에 이 파일코인 할 때 내가 몇 테라바이트, 이 100테라바이트 혹은 1페타바이트 혹은 5페타바이트 뭐 이런 식으로 내가 이 테라바이트당 1테라바이트당 얼마 구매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채굴이 몇 개 되고 이렇게 되잖아요. 지금 이 노드에는 보시면 몇 테라가 있냐면 여기는 이제 12페타가 있어요. 이건 좀 큰 노드죠. 12페타가 있는데 결론은 이 12페타를 투자하는데 얼마가 들었냐 이거예요. 얼마. 똑같아요. 알레오도 이 페타바이트랑 알레오랑 똑같은 개념이 바로 방금 말씀드린 이 CS입니다. 결론은 이 CS가 많아야 내가 채굴이 많이 되는 거고요. 이 CS가 적으면 채굴이 적게 되는 겁니다. 이게 기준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투자한 그 금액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투자한 금액에서 한 달에 몇 개가 나오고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무조건 이 CS, 1CS 기준으로 몇 개가 채굴이 되냐, 전 세계가 똑같다 이거예요. 결론 내가 이 CS 몇 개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요즘 굉장히 많이 받는 질문 중에 나는 뭐 100만 원을 투자했고 혹은 1000만 원을 투자를 했는데 거기에서 몇 개가 나온다더라. 뭐 알레오 한 달에 뭐 몇십 개가 나온다 하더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럼 그래서 우리 사장님이 가지고 있는 CS가 몇 개인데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70CS, 뭐 200CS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혹은 뭐 1000CS. 진짜 말도 안 되게 웃긴데요. 그렇게 사기를 당하고 계시는 분들이 아직까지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일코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이 파일코인 같은 경우도 제일 처음에 나왔을 때 어땠죠? 파일코인 제일 처음에 나왔을 때 완전 핫했죠. 응? 그리고 가격 막 올라갈 때 막 그랬겠죠. 그때 채굴기가 얼마나 비쌌습니까? 그죠? 채굴기 엄청 비쌌는데 그때 우후죽순 회사도 많이 생겨났죠. 지금 남아있는 회사 몇 개 있죠? 국내에? 많아봤자 5개? 그때 우리나라에서 채굴하는 업체가 150개가 넘었습니다. 근데 지금 많아봤자 5개 남았어요. 그럼 나머지 140여 개 회사는 여기에 투자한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여기에 투자한 사람들은 다 손해를 봤습니다. 엄청난 손해를 봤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 알레오를 할 때도 제일 중요한 이 기준이 되는 이 CS, 내가 몇 CS를 가지고 있냐, 이게 제일 중요하다. 다른 건 볼 필요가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알레오웍스에서는 원가보다 조금 더 비싸게 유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궁금한 사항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저희는 알레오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알레오 트랙도 만들고요. 그 필폭스처럼 이렇게 공식 홈페이지도 이렇게 만들어서 누구나 사용을 할 수 있게끔 알레오의 이 생태계를 확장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바지를 하기 위해서 이번에 제대로 열심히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예쁘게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알레오로 다 같이 저희 돈을 좀 벌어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저도 이 코인 세계, 채굴 세계에 조금 발을 담가 보니까 알 것 같아요. 이제 아, 돈을 어떻게 버는지 알 것 같아요. 남들 파일코인 다 투자해가지고 다 마이너스 볼 때 저 혼자 지금 엄청나게 저는 플러스가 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파일코인을 모아나가고 있어요. 이게 다 회사가 뒷받침해줘야 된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저희 알레오웍스에서 같이 한번 열심히 해서 진짜 1년 안에, 알레오는 3년까지 볼 필요가 없습니다. 알레오 뭐 3년 채굴 뭐 한다고 하는데 의미가 없어요. 1년 채굴해서 1년 안에 얘는 승부를 봐야 된다. 저도 1년 안에 최소 10배 이상의 수익을 벌기 위해서 저는 알레오에 투자를 하는 거고요. 예, 궁금한 사항 있으면 연락 주시면 잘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알레오에 대한 정보도 빠르게 올라가도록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알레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